이게 아까 제가 보여드린 제 논문이잖아요. 이거 한번 분석해 보실까요? 자, 제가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하는 걸 연구했었는데요. 지금도 주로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. Supply chain management는 공급사슬 관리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? 들어보셨죠? 그러니까 개별 기업이 잘하는 거에 경쟁력은 이미 끝났다. 끝났다? 뭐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면 그렇고 개별 기업 경쟁력보다는 내가 속해 있는 supply chain 전체 경쟁력이 좋으면 더 강력할 거다라고 해서 supply chain management가 공급자 관계, 고객사 관계까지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supply chain management가 이제 확대되고 확대되다 보니까 이 안에 환경적인 문제를 커버하는 supply chain management가 들어오고요. 그다음 risk management를 하는 supply chain management가 들어오고요. 뭐 CSI, 뭐 supply chain management 이렇게 확대되고 있거든요. 거기에 제가 environment supply chain management, 그러니까 환경적인 supply chain management의 내용이 이쪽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기존의 supply chain management practice와 관련된 게 이쪽 부분이에요. 그러면 기존의 supply chain management를 굉장히 잘하는 기업이 결과적으로 환경적인 supply chain management 잘하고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? 이게 아이디어예요. 그래서 이 두 덩어리를 이렇게 연결했는데 이 두 덩어리 안에 왼쪽하고 오른쪽은 뭐에 해당되는 건지를 보면 이게 antecedent고 이게 implementation이니까 practice예요. 그러니까 SCM의 practice. 그래서 practice를 중에서 핵심적인 게 정보 공유거든요. 정보 공유를 안에 hierarchy를 나눈 거예요. Strategic한 장기적인 관점의 정보 공유, 그 다음에 operational 관점이니까 단기적으로 공유해야 되는 것들, 근데 그게 이제 관계가 나온 거예요. 그 다음에 antecedent는 회사 간의 관계가 굉장히 신뢰가 두터우면, 문화가 잘 공유가 되면, 뭐 top 매니저들이 잘 support를 해주면 이게 선행이 돼서 이게 antecedent가 돼서 아마 이런 실행들을 잘하게 될 거고 이게 잘 되면 environmental 실행을 잘해서 결과적으로 environmental 성과랑 비즈니스 성과가 나올 걸 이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에 구조를 나눠보면 몇 덩어리가 더 있어요? 한 덩어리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예요. 똑같아요. 근데 이 두 덩어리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? 두 개 종류의 practice가 들어있는 거예요. 이렇게 쪼개서 보시면 돼요. 그건 두 개 종류가 연결돼 안 돼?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구조가 나온 거예요. 자, 앞에 이게 아까 antecedent였고요. 이게 두 개가 아까 SCM 저기 practice였고요. 그러니까 environmental practice였고 이게 성과였잖아요.
근데 이게 선이 실선이 그 유의적이 나올 거고 이게 안 나온 거예요. 그런데 보니까 이런 흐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같은 거라도 이 세 개가 이쪽보다는 강력하잖아요. 두 개는 안 나오고 이게 약하거든요. 나왔죠. 근데요, 이 두 개를 비교하면 이게 더 강력해요. 이 두 개를 비교하면요, 이게 더 강력해요. 이거 두 개에서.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스토리가 쭉 이렇게 흘러가잖아요. 그 말은 뭐예요? 제가 찾았던 변수들이 어때요? 다 의미가 있어. 이런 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흐름이 쫙 있어서 이거를 스토리로 엮어서 말로 쫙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논문에서. 그러니까 뒤에다가 선생님들이 항상 결론적으로 연구의 시사점을 쓰잖아요. 쓸 때 어떻게 쓰냐면 대체로 이 관계만 써요. 얘하고 얘하고 관계가 있다고 나왔는데 이게 기존 연구하고 에서는 이렇게 나왔나 이렇게 해서 관계만 딸랑딸랑 딸랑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. 그런데 종합적으로 이 모형 전체는 이러한 스토리로 해서 이 변수들이 어떻게 이게 영향을 미쳐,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미치고 이 스토리가 있었습니다라고 하나를 한 paragraph를 딱 넣어주면 진짜 멋있는 거죠. 스토리 하나를 딱 넣어주는 거예요. 관계만 설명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만 설명하지 마시고 이건 기본이고 관계만 설명하는 건 기본이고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 하나를 쫙 설명을 해주면 내 논문이 딱 돋보이는 거죠. 그리고 진짜 나와주면 이렇게. 네. 근데 대체로 웬만큼 변수를 잘 잡으면 나와요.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 이론적인 근거를 가지고 내가 했으니까 뭔가 기존 연구의 근거를 가지고. 네. 자.